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서울숲리버힐스테이트 101동 51평 대형평형을 보겠습니다. 서울숲리버힐스테이트 51평은 방 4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방들이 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신발장 부분인데 신발장 반대편으로 이렇게 다목적실이 하나 있습니다. 다목적실에도 창이 있어서 환기의 강점을 갖고 있고요. 수납 공간은 충분히 있습니다. 이렇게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액자레일로 액자를 걸면 아주 멋진 안내 도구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포베이 구조입니다. 안방 그리고 작은 방 2개, 거실 하나가 전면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남향입니다. 한강 조망이 되는 서울숲리버힐스테이트 101동 51평형. 정남향뷰는 동호대교 그리고 한남대교, 반포대교 쪽을 바라봅니다. 거실 사이즈는 매우 넓습니다. 주방 쪽 뒤에도 창을 보시면 굉장히 크죠? 그래서 만족스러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들인데요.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 김치냉장고 도어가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릇을 담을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여기는 김치냉장고 자리입니다. 요즘은 스탠드형이 쓰기 때문에 저 선반 하나는 접어야 되겠죠. 가스레인지 옵션이 있고 오븐이나 전자레인지 이런 옵션들은 하지 않았습니다. 싱크대 쪽이고요. 가스보일러와 세탁기 자리, 이렇게 모든 곳에 다 통풍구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발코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코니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되어 있고 피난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피난계단을 창고로 쓰시면 되겠죠. 안방입니다. 안방을 발코니에서 들어왔고요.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습니다. 51평 대형평수 선호하시는 분들은 만족스러울 것 같고요. 안방의 시설물들은 화장대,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가 좌측에, 그리고 위쪽에는 수납 선반 거울들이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와 욕조가 동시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뒤쪽으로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 쪽에는 이제 에어컨 공조기실이 있는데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화재 위험성만 잘 감안하셔가지고 창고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요즘에 아파트들은 저렇게 공조기를 모두 다 설계를 천정에 다 합니다. 작은 방들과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남향이니까 해가 잘 들겠죠. 무엇보다 좋은 거는 방 사이즈가 마음에 든다는 겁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33평들은 거실을 넓히기 위해서 방들이 좀 작은 게 그게 단점이죠. 이 작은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통로 쪽에도 수납 공간이 충분히 있어요. 그래서 51평형이 물건입니다. 작은 방 쪽 화장실인데요. 세면대와 변기와 욕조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TV 하나 달면은 좋을 텐데 아직 신축 아파트들은 거기까지는 진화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숲리버힐스테이트 51평형 한강조망 구조를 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런 한강 조망이 나옵니다. 서울숲 트리마지하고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